안녕하세요. 비엘소프트입니다. 이 영상은 중고등학교 성적 처리에 가장 많이 쓰이는 성적처리 스캐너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KV-S 이공팔칠 스캐너에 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스캐너 KV-S 이공팔칠의 사양입니다. 스캔 속도 팔십오 맨은 동급에서 가장 빠른 스캐너이며 넉넉한 적재량과 가이드 핀 고정이 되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중간 출력 해상도에 오타가 있어 죄송합니다. 해상도는 육백 디피아이까지 지원합니다. 스캐너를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 비엘소프트로부터 성적 처리에 관한 업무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비엘소프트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되어 근 삼십 년 동안 선생님들의 성적 처리 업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선생님들의 성적 처리 업무를 성실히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스캐너 시연 영상입니다. 스캔 리딩을 하면 자동으로 이미지가 컴퓨터에 저장되며 답안 이미지 원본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추후에 답안지를 확인하실 때 직접 답안지를 찾을 필요 없이 이미지 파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답안 리딩 작업을 하실 때 발생하는 복수 마킹, no marking 에러를 이미지를 보며 손쉽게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성적처리 스캐너 안내를 마치며 문의하실 내용이 있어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